했었잖아요.
네.
근데
조금만 더 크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느낌과 감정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 바뀌었어요.
네. 음,
제가 막 눈물이 하도 많아서 이제 눈물을 흘리면 은혜에 충만해서 막 저 멀리까지 가고 막 여기까지 갔다가 막 내려왔다가 눈물이 안 나면은 은혜가 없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부활을 만나고 나서 느낌과 감정으로 내가 믿었던 게 회개가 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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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멘.
아, 이게 그 부활 복창을 할 때 거기에 나오잖아요.
아멘. 음, 음, 음,
느낌과 감정으로 믿는 게 아니라고. 그 말이 너무너무 믿어지는 거예요.
아멘.
그리고 부활을 만나서 되게 좋았던 게 말씀이 정말 실제가 그때도 얘기했듯이 실제가 돼서 막 살아서 움직이는, 그리고 말씀이 다 믿어지는 거예요.
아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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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옛날에 그렇게 많이 말씀을, 그렇게 많이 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계속 말씀을 읽으니까 근데 이 말씀이 이 말씀이고 이 말씀이 저 말씀이고 그랬는데 진짜 이 말씀이 다 믿어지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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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그러니까 부활을 만나고 언니는 이제 눈물이 많은 사람이라 이제 느낌, 감정이 없으면 뭔가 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뭔가 뜨거워야 함께 하시는 것 같고 그랬는데 이제는 내가 뜨겁거나 뭐 눈물이 나오거나 그런 것과 상관없이 그 부활의 반석 위에 서서 그 언니의 그런 그 하나님이 그 함께 하심을 항상 느낌, 감정과 상관없이 믿는 자가 되었다는.
맞아요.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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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관없이, 네.
아멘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
낯가려서 가끔
큐티.
낯을 가려?
가기 싫을 땐 끝까지 안 가.
진짜?
아무리 불러도 안 가.
그럴 때도 있어?
좋으면 가. 응, 목장에 그런 사람도 있어.
너, 어머.
우리가 좋아서 이러는 거야, 지금?
응, 친구는 좋아하는 거야.
아니, 얘 아무한테나 그런 거 아니었어?
아무한테나 많아.
어머머.
그지? 사람, 얘 낯가리고 엄청
지금 너 쳐다보고.
아, 진짜 무서워.
오라 그래도 안 가는 경우 되게 많아요.
기도회를 하고.
내가 좀 약간 이렇게
음,
응,
노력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, 이렇게
음,
저절로.
좀 더
아, 아, 아.
옛날 같으면 이렇게 봤던 거를
음,
응,
이제 그래서 그런지 다 듣고 이제 막 내가 그래서 그런지
응,
음,
뭔가 좀 더 내 안에 약간 평안이 내가
응,
음.
평안하니까 뭔가 가족이 평안한 느낌 있잖아.
아,
문제가 나였어? 약간 이런 거를 느끼는 한 주?
응.
아, 문제가 나였어.
어. 원래 나만 잘하면 되잖아.
나 그거 몰랐거든? 나 그거 몰랐어.
음, 음,
나는
맞아, 맞아.
진호 아버님께서 자꾸만 들은 줄 알았거든.
음, 음,
아버님이 자꾸 잘못하고 되게
음,
응.
아니고 막 이랬는데 어, 혹시 문제가 나였나? <laughs> 약간 이렇게 돌아보게 되는 시간? 그래서 내가 조금 이거를 조금 더 남편
어머.
음.
생각을 조금만 더 이렇게 한 스푼 조금
와우.
와.
와우, 와우.
언니 이렇게 해봤더니 남편도 약간 그냥 너무 평안하고 부드럽게 이렇게.
와. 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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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우리 그렇게 4박, 3박 기도 모임 한 이후로?
어. 근데 이게 남편이 변화돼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문제였나 봐.
대박. 어. 아. 기도 모임 하고 나서, 어머, 언니 울어요?
<laughs> 나 몰랐어. 진짜.
어머, 아버지. 너무 감동적이다.
어, 진짜 감동적이다. 아멘.
어떡해, 주여.
우시는 거예요, 언니? 근데 언니 눈곱 떼는 줄 알았어요.
맞아, 눈곱 떼는 거야.
<laughs> 아,
아, 주여.
감사하다.
진짜.
어머,
그래서 나 진짜
감동이다.
대박.
몰랐어.
감동적이다.
근데 내가 진짜 처음에는 약간 이제 언니랑
아니, 안 추워, 안 추워.
음,
어.
이제 막 이런 얘기를 들었잖아, 다.
음, 음,
쟤들의 그런 에피소드들이 이렇게 내 안에 남아 있었나 봐, 약간.
음.
음,
음.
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런 이거가 이제 약간 내가 너무 남편을 돌아보지 않았나?
음.
약간 이런 거랑 좀 연결이 된
음.
음.
것 같아.
음.
그냥 솔직히 아무것도 아니고 약간 한 스푼 그냥 처음으로 카톡에 하트를 날려봤어.
엄마. 어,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
어머, 엄청 좋아.
내가 사실 오빠는 근데 저한테 그런 표현 되게 잘하거든요.
어머머. 어,
어떻게 하다 뭐
음.
잘했다.
사랑해라든지 뭐 이런 막 그런 거 잘하는데 항상 오빠가 해야 내가
어,
음.
하고 하는 것도 약간 하니까
음,
음.
이렇게 했는데
어,
근데 이게 뭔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
음.
음,
오빠도 평안해지는 느낌이
아니, 오빠도 막 보내주겠다, 이제.
어, 어머. 아, 이렇게 기도 모임 하고 나니까 계속 평안이 좀 유지됐구나.
진짜.
어,
그러면서 그 평안이 가정 안에 풀어지니까.
어, 주여.
어,
음.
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기도했던 게 이 기도 모임 안에 있는 평안이 각 가정 가운데 풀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잖아. 근데 그게 되게 자연스럽게 진짜 잔잔하게 풀어졌나 보다.
음. 음.
내가 뭐 다 별다른 걸 하지
음,
음.
않았는데 그냥 뭔가 아 나만
음.
음.
내가 평안하면 <laughs> 가정이 평안하구나. 이게 내가 먼저.
야, 너무 감사하네. 참, 진짜.
그랬어 진짜.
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한번 칩시다.
아멘. 아멘.
와, 감사합니다.
아우, 주여.